할렐루야! 기둥교회 온라인 새신자로 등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온라인 교구를 담당하는 안원섭 목사입니다. 기둥교회 온라인 교구는 해외에서 혹은 국내 먼 곳에서 기둥교회 홈페이지를 통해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을 위한 온라인 공동체입니다. 여러분과 직접 만날 기회가 있다면 좋겠지만 요새는 여러분이 전 세계 어디에 계시든 이메일과 메신저로 소식을 나눌 수도 있고요. 또 화상으로 얼굴을 마주하면서 심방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온라인으로도 얼마든지 여러분과 함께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이 온라인 교구에 등록해 주실 때 이미 여러분에 대해 기본적인 사항들은 알려주셨지만 조금 더 긴밀한 교제를 위해서 제가 궁금한 몇 가지를 추가적으로 여러분께 여쭤보려고 합니다. 안내받으신 링크를 클릭하셔서 준비된 질문들에 답해 주시면 여러분과 앞으로 어떻게 소식을 전하고 또 어떻게 만나뵐 수 있을지 온라인 교구를 운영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앞으로 자주 소식 전하고 또 이야기 나누면서 하나님 마음에 합한 신앙생활 함께 이어가시죠. 곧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승리하세요.